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통찰을 전달해드리는 매일 공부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아토믹 해빗이라는 어, 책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삶에 좀 불만족스럽고 어, 변화하고 싶고 더 나은 내가 되고 싶다, 어, 이런 문제의식이 절실하자, 절실하다면 오늘 방송을 끝까지 한번 어, 참고해 보시면 완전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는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습관과 변화에 대해서 참고할 만한 주옥 같은 통찰, 이런 것들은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책 제목의 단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토믹 해빗이라는 제목인데, 아토믹이라는 뜻은 극도의 적은 양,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원자, 뭐 그런 의미이기도 하고, 근데 또 다른 의미가 뭐가 있냐면 막대한 양의 힘을 내는 근원, 뭐 원자폭탄, 이 조그만한 원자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최고의 에너지가 발생하잖아요. 굉장히 그 중의적인 의미로 쓰인 제목이에요. 아주 작은 습관을 만들면 어, 여러분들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어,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다, 이런 뜻이죠. 어, 이 책은 뭐 전체적으로 빨리 읽기는 <laughs> 쉽진 않아요. 좀 약간 뭐 지루한 감도 없지 않은데, 아, 중간중간에 어, 보석 같은 통찰들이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통찰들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써머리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책이 이렇게 이제 유명한 책이 된 어, 계기는 이 책의 이제 그 저자가 어, 제임스 클리어인데, 이 제임스 클리어의 역경 체험이 있기 때문에 이 책이 이토록 이제 유명해지고 어, 이 저자가 또 이렇게 유명하게 활동을 할 수 있게 됐죠. 평범한 사람이 책을 썼다면 뭐 절대로 그렇게 되긴 어려웠을 거예요. 어, 이 저자는 어떠한 역경 체험이 있냐면, 고이 때 막 그 야구 선수를 했는데 주변에서 누가 배트를 딱 치다가 실수로 빠져버린 거죠. 어, 그게 이제 미간에 강타를 하는 바람에 어, 얼굴뼈 두개골이 삼십 조각이 납니다. 끔찍한 거죠. 예. 거의 뭐 생명이 이렇게. 그리고 이제 치료받는 과정에서 이제 기침을 하는데 눈알이 이렇게 눈에서 튀어나오는 거죠. 이게 이제 숨구멍하고 다 연결이 돼가지고, 어, 그러한 어마어마한 큰 사고를 겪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잘 회복을 했고, 어지간한 사람 같으면 멘탈도 회복하기가 어려울 텐데, 그래서 후보 선수로부터 다시 시작해서 고삼 때는 이제 또 뭐 게임에도 나가고, 어, 근데 대학에 가서는 대학의 그 최고 선수로 선정이 되고, 이에스피엔, 이에스피엔 미국의 스포츠 채널 있잖아요. 그래서 전 미국 대학 대표 선수로도 선출되고 이러한 결과를 만들었죠. 이것만 해도 이 저자의 삶의 체험에 바탕한, 어, 그러한 스토리, 이야기들을 우리가 굉장히 그 참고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야구는 그만두게 됐는데, 사고에서 극복하면서 조금씩 성장해 나갔던 그런 습관에 대한 블로그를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년 안에 뭐 십만 그런 구독자가 생기고 가장 빠른 그런 성장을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그 글을 써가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이제 감동시키고, 지금은 이제 작가로서 그다음에 습관의 힘에 대해서 실제 코칭을 한다거나 화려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이렇게 우리가 감동적으로 읽을 수 있는 이유는 저자의 역경 체험에 기반하고 있기 때문이다. 여기서 궁금한 게, 이 저자가 이 작은 습관을 이제 실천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아니, 어떤 계기로 저런 이렇게 습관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또 크게 이제 잘 됐는가, 이런 게 이제 궁금한데, 그 부분이 또 상당히 어, 인상적입니다. 특별한 계기가 있었던 건 아니고, 어, 그 사고의 부상으로 회복된 후에 뭐 이렇게 대학도 지나가고 하면서 그냥 정리정돈에 집중을 했대요. 대학 들어가자마자 바로 야구 선수를 했던 건 아니고, 그래서 일찍 잠자리에 드는 습관, 주변에 이제 동료들은 늦게까지 막 게임하고 막 이러는데 일찍 잠, 잠자리에 들어서 컨디션을 잘 조절하고, 그리고 기숙사가 이제 지저분하잖아요. 어, 거기 방정리를 깔끔하게. 근데 이런 작은 습관을 하면서 스스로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자신의 인생을 내가 관리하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 그것이 자신감을 이제 되찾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는 거예요. 아주 작은 계기라고 할 수도 없는, 어, 작가의 이야기입니다. 단 한순간도 극적인 전환점은 없었다. 우리가 기대하는 뭐 극적인 뭐 터닝 포인트 이런 게 존재한 건 아니에요. 오랜 시간 수많은 순간들이 지금의 나를 있게 한 전환점이었다. 수많은 순간들이, 아토믹한, 그죠? 작은 순간들이 지금 저자의 성공을, 자자, 어, 중요한 얘기죠. 자잘한 승리, 사소한 들, 돌파구들이 모여서 점진적인 발전이 이루어졌다. 그 자잘한 것, 사소한 것들, 이런 것들이 모여서 막대한 양의 에너지로 이제 팡 터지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변화를 꾀할 때 뭐 극적인 변화, 마음을 막 고쳐먹고 막, 응? 팍 잘해야지. 그래서 뭔가 팍 바뀌고, 어, 그런 것들을 기대하는 거는 긍정적인 결과가, 어, 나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작은 습관이, 예, 습관의 실천 계기는 이런 자자, 작은 것들이었다. 그리고 이 책에 이제 정체성이라는, 어, 그 개념에 대한 또 색다른 통찰이 나오는데, 우리는 정체성이라고 하면 어떤 아이덴티티, 그 사람의 어떤 뭐 주어진 어떠한 그 변하지 않는 실체라고 막연하게 여기곤 하잖아요. 근데 이 저자가 이제 정체성에 대해서 어떠한 통찰을 이야기하냐면 습관이 반복된, 습관이 반복된 그러한 결과로서의 실제라는 거죠. 그래서 정체성은 태어나면서 갖는 것도 아니고 원래부터 존재했던 것도 아니고 습관이 반복이 되면서 그런 것들이 하나의 정체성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어, 자기 얘기를, 자기에게 적용을 해보면 야구를 그만두고 이제 글을 꾸준히 써야겠다. 어, 그래서 이제 블로그에 글을 올렸는데 자기는 평생 내가 글 쓰는 사람이다, 뭐 작가다 라고 여겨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매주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씩 꼬박꼬박 포스팅을 하면서 계속 쌓이니까 나중에는 그런 쌓여있는 증거들, 내가 글 쓴 것들의 결과를 보면서 스스로를 작가라고 여기게 됐다는 거죠. 글 쓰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이제 출판사하고 계약을 하게 되고 자기 개발서의 그 어떤 세계적인 작가의 반열에 이제 오르게 된 거죠. 그리고 습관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시각적 환경이 이제 중요하다, 이런 개념이 나와요. 칠십 년대에 에너지 파동이 있었잖아요. 그 중동 석유 파동. 그래서 이제 상당히 어려운 시간들을 당시 사람들이 보냈는데, 아, 네덜란드에서 이제 암스테르담에서 실험을 한 건데, 계량기를 지하실에 이제 있는 집과 또 계량기를 이제 현관 복도로 옮겨놓은 집, 그걸 이제 비교를 해봤는데 에너지 사용량이 삼십 퍼센트 정도가 차이가 있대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줄이세요. 지금 에너지 비싸고 구하기 어렵잖아요. 의지를 발휘하세요. 이런 게 아니라 현관 복도에 그냥 계량기를 놓으면 출퇴근하면서 사람이 자극을 받죠. 아니 저게 많이 올라가네. 내가 어제 티비를 켜놓고 잤더니 엄청 올라가네. 꼭 끄고 자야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각적 환경이 중요하다. 그리고 사과가 이제 건강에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저자도 사과를 늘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냉장고 야채칸에 넣어놓으면 까먹는 거예요. 그럼 며칠 지나고 나면 이제 뭐 못 먹게 곪아져 있고, 이거는 굉장히 그 많은 사람들이 경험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자가 생각한 게 안 되겠다. 그래서 식탁 한가운데다가 그냥 과일 그릇을 갖다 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침마다 매일 먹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습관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어, 시각적 환경이 중요하다. 이 부분을 적용을 한번 해보시고요. 음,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제가 이 책에서 어, 가장 인상적으로 읽었던 그런 부분이에요. 뭐냐면 과거 이제 베트남 전쟁 때 파병이 많이 됐잖아요. 그 파병된 미군들 중에서 상당한 군인들이 헤로인에 중독이 돼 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문제다. 그래서 이걸 이제 해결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전문가를 이제 파견하고 또 이제 이렇게 귀국한 군인들을 관리하고 했는데, 걱정과는 다르게 거기서 헤로인에 중독이 돼 있던 군인들이 귀국한 이후에는 오 퍼센트 정도만 헤로인에 재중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게 집에서 생활하다가 이제 헤로인에 중독된 사람들 이렇게 병원 같은 데로 와서 이제 입원시키고 감금을 하잖아요. 그래서 치료를 하는데, 그런 경우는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면 거의 평균 구십 퍼센트 정도가 재둥, 재중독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이제 다시 중독이 되는 거죠. 근데 오 퍼센트만 되는 거예요. 어, 베트남에 파병된 미군들은. 이게 무슨 얘기냐면 환경이 바뀌면 습관 자체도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는 항상 이런 이야기들을 할 때 뭐 의지를 발휘해라, 뭐 자제력을 발휘해라. 습관을 만들 때도 너 이게 의지가 없냐, 어? 그 의지를 만들어라 하-, 하는데, 습관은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환경의 문제. 그래서 그 전장에서는 하, 얼마나 그 생과 사를 넘어가면서 이 스트레스가 심각합니까? 뭐 사람들이 죽어가는 것도 보고 하니까 이게 헤로인을 이제 막 뭐 하는 거고, 또 이렇게 같은 군인 동료들끼리 뭔가 동료애를 느끼는 거예요. 그게 환경이라는 게 그런 거죠. 방해꾼들로 가득 찬 인생에서 홀로 도인 같은 태도를 유지하기는 어렵다. 부정적인 환경에서 긍정적인 습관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사람을 나는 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 하는데 주변 친구들이 다 담배 피-, 거기서 이제 혼자 끊고 극복하고 힘들다는 거죠. 환경을 바꿔야 된다는 거죠. 습관을 만드는 게 의지력과 자제력만의 문제가 아니라 환경의 문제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습관을 형성해 나가기 위해서는 그러한 환경을 먼저 구축해 나가는, 긍정적인 환경을 먼저 구축해 나가는 게 우선이라는 거. 어, 아주 인상적인 어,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 또 하나의 이제 개념은 유혹 묶기 전략이라는 게 있는데, 아일랜드 대학생이 이제 고민을 한 거예요. 이 친구는 이제 컴퓨터 공학이라서 프로그램도 이제 잘 다룰 줄 알고 하는데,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넷플릭스를 시청하고 싶은 거예요. 넷플릭스 시청을 너무 좋아해요. 근데 해야 되는 일은 어, 운동이죠. 어, 비만. 아, 운동을 해야 되는 건데 고민을 한 거예요. 이 두 개를 연결을 시키자. 그래서 어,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그 실내에서 이제 자전거 운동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일정 정도 이상 계속 운동이 될 때만 그 넷플릭스가 이제 그 상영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넷플릭스를 폭식하는 동안 비만이 해소됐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하는 일. 여러분들도 어떠한 습관을 만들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음, 그걸 위해서 해야 하는 일정한 시간과 노력을 정하고, 어, 우리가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렇게 짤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다음에 그런 것들을 일정 정도 했을 때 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이렇게 보상으로 해주는, 어, 일정 정도의 습관 형성을 위한 노력 이후에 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보상으로 주는 이런 것들을 어, 적용해 보, 보는 것도 어, 유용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습관 모방이라는 개념입니다. 근데 인간은 사실 뭐 습관만 모방하는 게 아니라 항상 뭐 주위와 주위 환경, 주변인들과 상호 모방을 하죠. 말투도 모방하고 뭐 욕망도 모방하고, 제가 뭐 그런 말씀 드렸지만 욕망도 모방하고 습관도 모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기관에서 삼십이 년 동안 만 이천 명을 추적 조사를 했어요. 오랜 동안. 내 친구가 비만일 경우에는 본인도 비만이 될 확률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오십칠 퍼센트나 높다는 거예요. 굉장한 큰 수치죠. 그죠? 그래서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 그러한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든가 아니면, 어, 뭐 그런 습관들을 같이 노력하는 사람들, 어, 그런 무리 속에 함께 들어가서 함께, 어, 형, 습관을 형성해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무리에 소속되는 것만큼 동기를 지속시키는 것은 없다. 어떤 습관을 들이고 싶다면 그런 습관을 지닌 사람들 사이에 있어라. 그러면 함께 성장할 것이다. 음, 대표적으로 내가 독서 습관을 들여야겠다. 뭘 하면 되겠어요? 그죠? 독서 모임 뭐 이런 데 가면 되겠죠. 가면 뭐 매일 이렇게 또 독서, 나보다 독서를 더 좋아하고 이런 분들 보면서 자극을 받는 거죠. 어라? 두 권 읽었어? 난 세 권 읽어야지. <laughs> 뭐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런데 가면 이제 책 읽는 것들이 너무나 당연한 게 여겨지는 거죠. 그렇지 않고 이렇게 술 마시고 맨날 놀고 이런 친구들 사이에 있으면 <clears throat> 뭐라고 합니까? 독서하면은 뭐 웬 또 진, 뭐 진지, 진지충? 뭐 요즘에 그런 얘기도 한다고 하는데 어렵죠. 그런 환경에서는. 그래서 무리 속에 들어가는 거. 다음에 이, 이 부분도 개인적으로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 어떤 교수가 이제 사진 촬영을 하는 그런 과제를 내는데 A 집단, B 집단 나눠서 A 집단은, 어, 무조건 많은 양을 내, 내는 순으로 학점을 주겠다. 뭐 백 장 내면 A, 구십 장 내면 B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 B 집단은 질, 아, 사진의 그 수준으로서 학점을 주겠다. 이렇게 낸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는 어떻게 했겠어요? 어, 당연히 그 질적 집단에서 완성도 높은 사진이 나오겠구나, 음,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받아보니까 이 양적 집단에서 완성도 높은 사진이 나와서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이 맞는 거죠. 왜냐하면 이 행동을 많이 하고 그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겪고 실력이 느는 거죠. 맨날 야, 이 수준 높은 작품이 뭐지? 뭐 이론으로서 접근해서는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이 피카소, 어, 도 마찬가지였다고 해요.
제가 저도 이제 강의에서 들어가지고 제가 정확한 작품 수는 모르겠는데 평생 어마어마한 작품을 어, 만든 거예요. 거의 뭐 일주일에 뭐 열 편 이상. 뭐 제가 강의 들을 때도 깜짝 놀랐어요. 어휴, 저렇게 많은 작품을. 근데 피카소의 유명한 작품들은 뭐 이천억인가 뭐 그렇게 경매되기도 했잖아요. 모든 작품이 다 그런 건 아니죠. 근데 그렇게 많은, 그러니까 이 양적인 작품 활동을 통해서 그러한 그 수준이 높은 어, 작품을 만들 수 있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 부분 상당히 어, 놀라운, 아, 상당히 그 유용한 통찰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또 저자가 이야기하는 거는 어, 습관을 만들 때 아주 터무니없이 사소한 것부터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분 규칙입니다. 그래서 이 분 이하로 시작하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막 최종 목표에 사로잡혀서 막, 막 무겁잖아요. 막 과중하고. 그러면 이거 아예 시작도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아주 사소한 걸로 이 분 이하부터. 내가 독서해야지. 뭐부터 하면 되겠어요? 하루에 딱 한 페이지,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읽어도 정체성은 생기잖아요. 난 독서하는 사람이구만. 뭐 이렇게. 뭐 요가를 해야지. 요가 하지 말고 그냥 매트만 깔으라는 거예요. 매트. 내가 마라톤 해야지, 뭐 조깅 해야지 이런 거 하지 말고 운동화 끈부터, 운동화부터 맨날 이렇게 열심히 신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십 분 걸으라는 거예요. 십 분. 그럼 나는 그래도 움직이는 사람이구나. 정체성이 생기는 거죠. 그러다 이제 천보 걷고, 어, 천보만 걸어도 사실 운동량이 어마어마하죠. 그러면서 더욱 정체성이 생겨나는 거고 적응력이 생기는 거죠. 더 하고 싶은 거죠. 본인이 이제 막 안 하면 더 막 그 찝찝한 거예요. 습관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 킬로미터 달리기를 시작하고, 음, 궁극의 이제 마라톤까지, 어, 최종 목표에 도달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아주 사사로운 것부터 시작하고 아주 적은 것, 터무니없이 적은 것부터. 아토믹 해빗이잖아요. 아토믹. 아주 작은 양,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작은 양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 이 부분도 굉장히 그 중요한, 어, 통찰입니다. 우리가 습관을 이렇게 자꾸 뭐 노력의 대상으로 생각하면 힘들고 어려워서, 어, 내가 좋은 습관을 들이고 싶어도 쉽지가 않죠. 그래서 습관을 어떤 놀이처럼, 어, 그러니까 최종 목표고 이런 건 없고 그냥 그 놀이처럼, 그리고 습관을 어떠한 그 대상화를 시킨다. 음, 어떤 개념이냐면, 어, 캐나다에 이제 스물세 살의 주식 중개인이 있었대요. 근데 아침에 오면 이제 클립통 꽉 찬 거 하나, 빈통 하나 이렇게 놓고 영업 전화 한 통 할 때마다 여기서 이렇게 하나씩 옮겨 나가는 거죠. 이 전화를 해야지 이런 개념이 아니라 요 클립에 있는 걸 여기로 다 옮겨야지. 어, 그것만 보-, 생각하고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이제, 어, 영업맨으로서 어마어마한, 어, 성공을 거두고 뭐 승진도 하고 뭐 또 스카우트도 받고, 어, 이런 성공 스토리가 있습니다. 아주 그죠? 인상적인 것 같아요.
벤자민 프랭클린의 미국 이제 건국의 아버지 중에 한 분이고, 어, 백 달러짜리 지폐에 나오는 분이죠. 벤자민 프랭클린은 워낙에 그 대단한 분이라서 별도로 영상을 한번 준비할 계획인데요. 아, 이분은 이제 열세 가지 습관을 정해놓고 그걸 매일 밤마다 내가 이 습관을 잘 실행했는지 기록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습관 추적이라고 하는데, 어, 그런 것들 노트에 기록하는 거, 또는 이제 게임처럼 하는 거죠. 음, 달력에다가 내가 뭐 무슨 하루에 푸시업 뭐 열 개 X 치는 거죠. X. 그래서 달력에 한 달에 X가 이십 개가 되면 뭐 내가 치킨을 좋아한다, 나에게 치킨을 선물한다거나, 아니면은 저 X가 다 차면 뭐 뭘 한다거나. 그러니까 푸시업이 한, 중요한 게 아니라 X를 다 채우는 게 하나의 게임이 되는 거야. 게임이. 아까 막 통 채우기처럼, 그죠? 옮겨서 또 이렇게 벽에다가 이렇게 무슨 내가 학습할 진도를 이렇게 분류해 놓고 이게 벽에다가 아예 그냥 크게 붙여 놓으시는 거죠. 할 때마다 동그라미. 어. 그러니까 내가 이걸 책을 읽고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 동그라미를 채우는 게 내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습관의 이 대상화, 놀이화, 이게 이제 습관, 좋은 습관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아주 유용한, 아, 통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가가 이제, 어, 다른 삶에도 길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야구 선수로서 좋은 습관을 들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근데 야구 선수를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운동 선수를 안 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제까지 내가 들인 습관은 뭐란 말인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정체성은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저자가 하는 얘기가, 어, 정체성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항상 재규정할 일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가지 방식으로만 자기의 정체성을 규정하면 그게 없어졌을 때 난 누구지? 이렇게 되는 거죠. 난 야구 선수였는데 지금 아무것도 아니네? 자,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나는 운동선수야, 이런 정체성이었다면 내가 다른 일을 할 때, 이분은 글 쓰는 일을 했잖아요. 하기 시작해서 이제 작가가 됐고 이제 강의를 다니고, 어떻게 규정하냐면 나는 정신적으로 강하고 육체적 도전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멋지죠, 그죠? 이렇게 정체성을 재규정하는 거죠. 운동이라는 과정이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 어떤 한계를 또 넘어서야 되는 일이니까. 그래서 운동선수 분들이 보면 뭘 이렇게 노력하면 상당히 잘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든지 이 체력이, <laughs> 체력이 중요하다는 걸 제가 많은 분들 관찰하면서 느꼈던 것 같아요. 나는 기업의 씨이오야. 근데 이제 은퇴를 했어. 난 누구지? 그럼 뭐 어떻게 되겠어요? 나는 어떤 기초를 세우고 뭔가를 창조하는 사람이야. 또는 나는 어떤 조직을 리드하고 그 조직의 역량을 강화시키는 사람이야. 이렇게 자신의 걸 재규정할 수 있죠. 그래서 어, 은퇴자분들, 특히 은퇴자분들 많은 이런 것들 필요할 것이고, 또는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에서 노력을 했는데, 습관 형성하고 노력을 했는데 삶의 방향이 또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거기서 유용한 습관의 부분들을 정체성을 어, 재규정하자, 아, 이런 얘기죠. 어, 그래서 이 부분도 어, 아주 저자의 좋은 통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음, 읽기는 뭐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 부분 숨어있는 아주 좀 통찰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발견을 해서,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들이 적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뭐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당장 적용한 부분들 많습니다. 차에 물건을 두고서 맨날 그냥 내리는 거예요. 아, 시각, 시각적 환경을 바뀌어야 되겠다. 포스트잇으로 차 앞에다 붙여놓는 거죠. 뭐 갖고 내리기. 그날 바로 이제 가지고 내린 거죠. 그리고 또 적용한 게 뭐냐면, 이 저자가 이제 청소를 하면서 이 습관을 만들기 시작했다고 했잖아요. 정리정돈을 하면서. 저 요즘에 정리정돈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정리정돈을 잘하면서 뭐 자신감도 생기는 것 같고, 그래서 실제 적용을 하면 도움이 될 통찰들이 많아요. 문제는 적용이다. 그럼 여러분도 아토믹, 막대한 양의 에너지를 내는 그런 성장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입니다. 좋은 영상 계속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